여기 한 분대의 rifleman이 있습니다. 어우 이런, 평화롭게 기름을 챙겨가는 반피어를 발견했군요. 욕심 많은 rifleman, 기름 한 방울도 내어줄 수 없는지 난폭하게 독일 기름을 휘젓습니다. 오늘도 독일 기갑에 주유할 기름은 없는 듯하군요. 엥? 뭐야 이거? 이 밥차? 호기심이 발동한 rifleman, 뭔지도 모르지만 일단 쏘면서 다가갑니다.
You picked the wrong house, fool! Hey, hey!
첫 번째 판은 고딕 방어선에서의 삼 대 삼. 적은 유나이티드 킹덤. 우리 팀은 이국 일 사막입니다. 여느 날들과 같이 상큼하게 인사해주고 앙큼하게 바이크 생산해주며 시작. 바이크에게 모든 점령 짬 때린 뒤 제가 이번 판 우리 팀의 기름 거점 담당이니 판저 피오는 바로 기름 거점으로 뛰어가 주겠습니다. 뭐 저기 보이지 않는 거, 어이씨 뭐야 이게. 보자마자 숨이 턱 막히는군요. 교전 시작한 지 오 초밖에 안 됐는데 교생끼리 훤합니다. 바이크 거점이고 뭐고 다 내팽겨치고 딩고 측면 사격. 그나마 느린 딩고의 선회 속도를 노려 한번 몰아내줍니다. 와이씨, 저 딩고 정신나간 녀석. 그린 커버로 농성해하는데 반피를 깎아먹었습니다. 옐로우 커버였다면 어떻게 될... 어? 어, 어우, 요새 눈이 침침한가 보라가 주황으로 보이는군요. 참고로 전 미대를 나왔습니다. 어찌저찌 막아주고 일 티어 건설. 하, 나이 새끼들 번갈아가면서 지랄이군요. 뭐 어찌겠습니까? 판저에그가 나올 때까지 숨 참고 버텨보겠습니다. 허허허, 녀석 차라리 박격포를 뽑지 그랬니? 아, 어이! <laughs> 아니 무슨 세포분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또라이 새끼를 봤나. 아이고, 비커스도 나왔네. 안 그래도 딩고 때문에 성가신데 세 번째 유닛으로 비커스를 뽑을 줄이야. 슬슬 머리가 아파오는군요.
와, 진짜 피가 쏠린다. 아이고, 좆됐네. 기름 거점 내려가고 참호에 비커스까지 박혀버렸군요. 우리 팀들은 잘들 하고 있는데 발목을 잡아버렸습니다. 아이고 얘들아, 미안하다. 기름을 지키지 못할 것 같구나. 어이, 잠깐. 은희! 노랑의 귀신같은 갱킹으로 적들을 몰아내는데 성공하였으나 저, 저 개잡것들 딩고 포격으로 끝까지 분탕치고 가는군요. 정말 신사적인 플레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잔트. 그래도 노랑의 도움 덕에 트렌치의 엠지 박히마 일 달러. 아유, 저 자식 저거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엥? 이 자식들 하는 짓들 봐라. 와씨, 포메이션 갖추며 지랄하는 걸 보니 감탄이 절로 나오는군요. 겨우 밀어낸 거 도로 뱉어내게 생긴 게 참으로 신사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나라를 위해 유비 형님과 이 뭐하다 그런지 모르지만 먼저 주는 걸 보아하니 관우가 분명합니다. 정말로 일단락 된 듯 싶군요. 후, 참으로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엥, 뭐야 저거. 녀석 뽑지도 않은 기갑에 지레 겁먹고 보이즈를 들려줬군요. <laughs> 바로 강적 예비대 불러주고 같이 딸려나온 이백오십은 박격 하프로 전환하여 쉴 새 없이 니가와 해주겠습니다. 허허허, 너가 비커스 없으면 대체 뭘 할 수 있니? 객기 부리지 말고 집이나 가거라. 아, 문다바. 조합상 우위를 차지하긴 했으나 자칫 잘못하면 또 밀릴 수도 있겠군요. 각별히 조심해야겠습니다. 엥? <laughs> 모하하하하하. 멍청한 딩고 녀석 경차량이 박격포에 맞고 뒤로 빼는 꼴을 보니 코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이 그나저나 저걸 어떻게 한번은 밀어버려야 할 터인데 뾰족한 수가 없군요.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지? 어? 어 아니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을! 분다바. 두 번 연속으로 노랑에게 구원받으며 적의 기초수급 비포까지 점령하는 데 성공해버립니다. 이번을 기회 삼아 풍크바겐 불러주고 바로 도로 한가운데 대전차질의 매설. 저렇게 헤쳐먹어도 기갑이 굴러올 게 뻔하니 미리 대비해줍니다. 이런 세상에 우리 노랑 여기저기 다 도와준 것도 모자라서 중앙 고지 다 밀어놓고 심지어 중앙 전진기지까지 발견했습니다. 은혜를 입었다면 베풀어야 하는 법. 가용 가능한 보병 바로 보내주어 공격에 가세해주고 박격 하프 바로 출동. 중앙 전진기지에 소이탄 발사.
<laughs> 딩고 가지고 놀 땐 재밌었느냐? 나도 너그 집에 불지르니 매우 재밌구나. 전진 의료소를 부신 건 호재이긴 하나 뭔 십일 분 때인데 벌써 마틸다가 굴러다니는군요. 음, 뭔가 이상한데. 아하, 기름 거점에 캐시를 지어놓았군요. 그래도 십일 분은 너무 빠른데. 어? 이 뭔? 왔다, 전쟁 끝나고 소련에게 쓸 연료인가 봅니다. 질 수 없죠. 뮤니 거점에 캐시 지어줘 자원 산출량 늘려주고 자원 전환소 스킬 찍어줘 환전소로 바꿔주겠습니다. 후에 뮤니를 맨파로 환산하여 쓸 수 있죠. 지금은 마틸다가 눈에 불을 켜고 달려올 것 같으니 은신 팍부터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왔네. 팍 터치되자마자 수줍게 찾아오는 마틸다 양. 그런 마틸다 양에게 은신 플러스 소이탄 서프라이즈 이벤트 해주니 화들짝 놀라 뒷걸음질 치는 게 아주 보기 좋군요. 거진 배차가 되어 돌아갑니다. 은신 타격 보너스 효과 확실하군요. 자, 한 차례 밀어냈으니 방금 지은 캐시에서 뮤니를 맨파로 환전해주고 맨파에 여유가 생겼으니 armory 업글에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이 녀석 아까부터 수리하는 걸 보여주면서 하는군요. 이것은 명백한 도발 행위, 좌시할 수 없죠. 훈크바겐으로 주문 유닛 은신하고 돌파 시작.
Hello, motherfucker.
아이고, 비커스가 있네. 이번 공세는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는 빡큐! 바로 소위박격으로 걷어내주고 제압되어 있던 병력들 일어나서 쓸어먹기 시작. 에잉, 구르카의 브레니라니 이런 낭만 없는 녀석. 집에 가서 발 닦고 잠이나 푹 자거라. 마틸다가 있어도 속수무책. 안타깝게 빅포 타로는 못했지만 마틸다를 본죽으로 만들어버린 데 성공합니다. 아, 근데 저거 너무 아까운데 이거 어떻게 안되나? 와, 진짜 노란, 노란 녀석은? 와, 진짜 어떻게 필요할 때만 딱 맞춰서 빼고 봐주는지 신기할 따름이군요. 초반에 삼딩고 장난질로 인한 채증이 싹 내려가 버립니다. 허허, 한 대도 아니고 두 대 몰 때까지 어떻게 참았니? 보라에게 한 소리 들었는지 불이 나게 지어놓은 주황. 어, 어, 잠깐, 팍 한 대로 맞기엔 좀 버거운데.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어떻게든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주황아, 대전차 무기가 있으니 돌아가지 않으련? 하하이, 조졌네 이거. 넌 이때를 노렸어. 은신 팔팔 거치해주고 발사. 좋았어, 한 놈 잡았고 다른 한 놈도 잡은 거나 마찬. 어이, 뭐야 이게. 아, 설마. 어이, 이 새끼들이 한 개가 아닌데? 죽을 땐 죽더라도 넌 잡고 죽는다.
가차. 팔팔팍 악전고투 끝에 마틸다 두 대를 잡아냈지만 아쉽게도 생존하는데 실패. 운송 트럭과 포대만 챙겨온다면 다시 재생이 가능하니 주의를 도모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넨 왜 항상 투칼라로 지랄인 거니? 생각하면 할수록 괘씸하군요. 어, 어 뭐야 이거. 역시 믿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노랑이 앞에서 버텨주는 동안 다시 팔팔 챙기며 회복해주고 한 번 더 무수수료 환전. 슬슬 디거법을 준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보병전도 계속 이겨주고 은신 팔팔팍으로 들어올 엄두조차 못내게 해주며 대미를 장식할 타이거 등장. 아니 근데 이 자식들은 끝까지 투칼라로 괴롭히는 게 참... 에잉, 얘들은 왜 오는 거니? 아, 항복하려면 저쪽으로 가면 된다. 에이씨 뭐야 이게. 아 완마. 기초소급 디포 지키려고 투칼라로 스킬 쏟아내는 게 매섭게 그지없군요. 방금 뽑은 세차 티거가 이 반반 치킨이 되어버렸습니다. 현재 시간 이십이 분 십 초. 후반 독일 기갑이 어느정도 몰 때까지 잘 버텨내었습니다. 보라와 중앙, 중앙의 전 기블을 모아 중앙 돌파를 시도하지만 노랑의 판토 소대와 예거 판저실에게 적 전차진 괴멸 상태. 위에 쪽도 보라 기갑이 없으니 티거를 저지할 수단이 없어 모든 보병 퇴각. 그러자 노랑 다이브 시작. 이런 자리에 빠질 수 없지. 지금껏 투칼라로 처맞기만 했던 울분들을 토해낼 순간 노랑아, 나, 나 한 번만 쏘게 해줘. 딱 한 번만, 한 방만. 그렇게 모든 울분 쏟아내는데 성공하며 승리. 두 번째 판은 페이먼빌에서의 일 대 일. 적은 미국입니다. 역시나 페이먼빌 시작하자마자 적 기름 쪽으로 보내주고 거의 모든 상황에 유리하게끔 유니거점에 샌드백 쏴주며 대기. 방금 뽑은 야자초까지 보내주어 더욱 확실하게 해주겠습니다. 에? <laughs> 어허이 녀석, 감히 허락도 없이 이 기름을 탐내느냐? 가볍게 몰아내고 샌드백까지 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에헤이, 안된다니까 그러네. 어떻게든 탈환하려 rifleman 홀로 들어와 보지만 맵 특성상 위쪽 스타팅이 너무 먹기 유리하게 돼있어 더 적은 피해로 저지해주는데 성공합니다. 문다바. 자, 저기 초반 기름 거점에서 실수했으니 곧바로 적군 목줄 거점으로 푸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하지만 아쉽게도 이를 눈치채고 바로 커버 끼고 방어해버리는군요. 그래도 안전하게 초반 반땅 가져가는데 성공하였으니 천천히 테크 올리며 제가 유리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이 녀석 게임 시간이 삼 분이긴 하나 이씨피 타이밍이라 헬다이버인지 서티켈 드랍인지 판단이 서질 않는군요. 저의 이백오십을 보고 헬다이버 바주카를 들려줄 것 같으니 비싸긴 하나 큰맘 먹고 엠지 대신 강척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강척과 이백오십으로 아래 점령하던 적 차단해주며 수복하는데 이 적이 엔지니어를 뽑았군요. 이 새끼 뭔가 수상한데? 어... 뭔가 지뢰가 있을 것 같으니 바이크로 점령 보내지 말고 이백오십으로 먼저 보내겠습니다. 음, 기분 탓인가 보군요. 정말 훌륭한 지뢰 제거였구나. 하하. 아래 기름이 털리니 윗기름과 교환하려고 하는군요. 그래도 어느정도 할 줄 아는 유저인가 봅니다. 저지하러 가다 서티켈 발견. 아까 비행기가 지나간 연유가 서티켈 드랍이었군요. 그렇다면 산개하여 강적 우회 타격. 한 번 더 한타에서 승리하여 유리한 분위기 이어나가 주옵니다. 어, 그런데 강습폭탄병 스킨이 왜 이러냐고요? 뭔가 적들을 자비 없이 없앨 것 같지 않습니까? 아, 다른 게 연상되신다고요? 허허허허. 여름감기 조심하십시오. 자, 이 유리한 전세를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 클락 피엘링 뽑아주어 더욱 강하게 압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자 두 번째 공수를 부르는 상대, 서티켈은 아닌 듯하고 아마도 헬다이버를 부르는 모양입니다. 그러거나 말건 북극의 기동력을 이용하여 최대한 괴롭혀주겠습니다. 이백오십 하프트랙에 야자적 태워와서 필요한 곳에 화력 집중해주고 이제 피엘링이 나오니 이백오십은 콩크 방향으로 업그레이드해준 뒤 유닛 펌핑 시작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유닛으로 설명드리자면 비전투 상태의 주변 보병들을 은신으로 만들어주며 전투가 시작될 때 매복 보너스를 주어 스펙상 우위를 점해 평소에 질 보병전도 이기게 해주는 supporting 유닛이죠. 써먹긴 정말 어려우나 지뢰도 깔 수 있고 미니도 생성하니 아주 훌륭한 유닛입니다. 그러니 잘 키워내서 어이 미친 새끼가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와하씨, 열심히 설명해놓고 발할라로 보낼 뻔했군요. 예끼 이놈들아. 아쉽게 윗라인 목질 거점은 잘렸으나 피엘링으로 계속해서 화력 우세. 온 동네방네 오가며 길 잃은 아메리칸에게 친절히 귀가 조치시켜줍니다. 그러자 정말 안되겠는지 하나 더 공수하는 상대방. 흠, 아마 오십칠 밀리미터 같은데. 뭐 알바입니까? 직접적으로 위협이 안되니 계속해서 압박해주겠습니다. 어우씨 깜짝이야. 방금 공수받은 게 오십칠 밀리미터 맞았군요. 기갑 유닛을 다룰 때 각별히 조심. 어이, 이게 무슨 소리야? 기갑 유닛을 다룰 때 각별히. 에헤이. 십이 분 오십삼 초 열심히 땅 먹던 바이크. 미국산 피자 한입 베어물고 발할라로 가버립니다. 김빠이 on.
강습 척탄병 바이크 잔해 파먹으며 spec up 완료. 약탈 스킬로 기존 무장보다 상위 호환인 스티지 사사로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어이커, 오십칠 밀리미터가 아직도 저곳에 있었군요. 중앙은 위험하니 사이드 쪽으로 가봐야겠습니다. 어이 뭐야, 오십칠 밀리미터가 두문? Airborne 바주카에 이어서 오십칠 밀리미터 두문까지 기갑이 성가시긴 했나 봅니다. 벌써 대기갑 유닛이 세 개나 있군요. 자, 그럼 이건 어떻게 막으려고 그러는 거니? 오십칠 밀리미터 포대 쪽으로 강습 척탄병 강습! 중앙 다시 밀어주고 어떻게든 우회하여 풍크바겐 제거하려는 바주카 airborne에게도 은신강척으로 바로 기가조치 시켜버립니다. 야씨. 자, 오십칠 밀리미터도 다 집에 갔겠다. 피엘링으로 또 밀어내면 되겠군요. 음, 어이, 집에 안 갔어? 에이, 큰일이네. 아이, 이쪽에 랍이 있네. 본진, 본진으로 가야겠구나. 두문이 한자리에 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군요. 오십칠 밀리미터에게 두드려 맞고 피엘링도 발할라로 가버리고 맙니다. 그래도 판처샵까지 지어주고 예비대 업글까지 해줬으니 나름 잘 버텼습니다. 이대로 다음 전으로 전차 뽑아 휘몰아치면 어렵지 않게 이길 수 있을 것 같군요. 자, 그럼 여유롭게 피엘링 잔해나 파먹으며 다음 기갑 기다려줄게. 에헤이, 조졌네 이거. 현재 시간 십팔 분 공이 초 셔먼 등장. 빅포도 다 버려가며 기름 견제 해줬지만 시간이 지나니 전차가 나오기 시작하는군요. 하지만 은신팍으로 시간 벌어주고 바로 사 호 예비대 콜인. 저기 오십칠 밀리미터를 포함한 대전차 무기가 많으니 가라기 쪽도 하나 추가해주겠습니다. 슬슬 빅포가 간당간당하니 사 호 예비대 바로 중앙진격. 적의 기세를 꺾을 필요가 있습니다. 오이, 대전차지래? 아, 설마. 아, 아까 그 초비상사태 사 호 무조건 살려야 한다. 연막 사출로 시야는 가렸지만 오십칠 밀리미터 두문 그라운드 어택으로 계속해서 공격 중. 제발 살아나온 내가 내가 잘못했다. 아이고.
Join
은희, 이건 또 뭐야?
the Helldivers.
사 호 예비대 나타난 지 일 분 채 지나지 않았으나 역사책 속으로 사라지고 맙니다. 그래도 산 사람은 살아야 하는 법. 사 호 잔해 갉아먹어 무장이라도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왜 웃고 있냐고요? 에이, 안 웃고 있는데요. <laughs> 도도한 것은 아니나 하도 잔해를 갉아먹어 미국 상대로 보병전을 이기는 상황이 심심치 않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대전차만 확실히 하면 된다는 뜻. 팔팔팝 바로 생산.
하하하. 팔십팔 대공포와 파괴 교차 사격으로 셔먼 한 대 잡아주는데 성공. 한숨 돌리는데 성공합니다. 자, 보병전에서 패배하는 미국이 기갑 없이 대체 뭘 할 수 있지? 얌전히 항복하는 게 서로에게 좋지 않겠느냐? 에? 이래도 썰어나네? 하하. 어... 뭐가 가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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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상황이 갑자기 나빠졌습니다. 상대방의 전차가 계속해서 튀어나올 예정인데 팔십팔 대공포를 잃었습니다. 급한 대로 셔먼전의 약탈 on. 신병 강습 척탄병에게 톰슨 지어주어 보병 전력이라도 강화해주죠. 강력한 보병 전력과 전파 교란으로 힘싸움에선 이기곤 있으나 결국 보병인지라 기갑이 한 대 더 많은 상대방에게 여기저기 휘둘리기 시작. 슬슬 지는 싸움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젠 아예 코앞까지 와서 난장판을 만들고 있군요. 아, 이대로 패배하고 마는 것인가? 어? 아니, 이런 결정적인 실수를 하다니. 적의 오십칠 밀리미터 포대 중앙 코너에서 발견. 다신 없을 천재 일 호의 기회. 저 두문은 어떻게든 제거해야 한다. 전병력 투입. 마침 아래 라인에 침투해있던 강습청탄병 기습으로 사수 제거 완료. 자, 이제 이걸 못쓰게 부수기만 한다면. 아이, 이런 예상치도 못한 적의 전병력 다이브 시작. 저 또한 지금껏 활약해오던 베테랑 팍을 잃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인생사 새용지마라고 하였던가. 삼십사 분 삼십팔 초 티거 골인 완료. 조금 늦었긴 하나 제때 도착한 것 같군요. 이 사실을 아직 눈치 못 챈 미국 사호를 우회 타격하려 해보지만 갑작스레 등장하는 티거에 깜짝 놀라 뒷걸음질. 오십칠 밀리미터 확보를 포기하고 모든 병력을 물립니다. 적에게 정비할 시간을 줄 수 없죠. 그대로 중앙 진격. 티거 전장에 도착하자마자 적진으로 달려갑니다. 역시나 아직 정비 중인 미국 기갑. 그렇다면 더 강하게 몰아칠 수 있는 기회. Operation Scorpion on. 기회는 지금뿐! 적의 기갑을 모조리 부수지 못한다면 승리가 희미합니다. 하지만 그리 호락호락하지만은 않군요. Rifleman 육 탄 돌격으로 저지. 미국 기갑 하나 둘 정비 완료. 괴멸시킬 수 있는 찬스였으나 안타깝게 실패하고 맙니다. 삼백 풍크바겐을 중심으로 모든 보병 유닛이 매복, 중앙을 꽉 잡고 있으나 적의 기갑수가 너무 많으니 사이드를 전부 방어해내기 벅찹니다. 빅토리 포인트 백구십칠 대 단 구 점! 단 한 번이라도 적에게 뺏긴다면 그대로 끝입니다. 적도 이를 아는지 계속해서 분산하여 티거의 자리 이동을 유도. 이젠 단 한 번의 실수가 승패를 결정지을 겁니다. 그러자 결심하였는지 미국 세 대의 전차 전진하기 시작. 아불싸, 사호가 잠시 윗비코로 이동한 틈을 타 티거를 잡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더욱 깊게 파고드는 미국의 기갑진. 위쪽과 아래쪽 완벽한 병력 분산으로 포위 섬멸하려는 것 같군요. 그렇게 쉽게 당할 소냐. 빠르게 팍 재배치해놓고 오기만을 기다리겠습니다. 왜 안 오는 것이지? 어, 잠깐. 아, 설마! 속았습니다. 적의 기갑은 온데간데 없고 빅포를 어, 어, 뭐, 저 뭐야? 어, 빅포 점령이 목적이었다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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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까스로 빅포 막아내는데 성공. 이젠 정말 실수가 곧 패배입니다. 하지만 불리한 상황은 매한가지. 물량에서 밀리니 사방에서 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운 좋게 적의 정비를 방해하는데 성공. 위쪽에서도 사투 끝에 빅포를 사수했다는 승전보가 들려오는군요. 그러자 역시 티거를 잡아야겠다 싶었는지 발끈 레이드 시작! 제일 위협적인 헬캣 하나 잡아주는데 성공! 하지만 계속해서 밀고 들어오는 적의 기갑. 연막 때문에 앞서 나오는 셔먼에 어그로 잡혀 헬캣을 써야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셔먼에게 타겟팅 지속하며 후진. 티거 절대 뒤를 내주지 않기 위해 좌측으로 선회 후진. 파기 제거치하여 사격하려 해보지만 정확한 대처가 어렵습니다. 티거 사수 정신 차리고 다시 헬캣에게 타겟팅 바꿔 사격해보지만 격파하려면 아직 한 발 더 쏴야 합니다. 헬캣은 시야에서 곧 사라질 터이니 셔먼에게 사격. 제발 한 번만 튕겨주거라. 제발 제발. 사십이 분 삼십 초 잘 썼지만 티거 파괴 확인. 더 이상 적의 기갑을 상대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윅피포 지켜내고 달려오는 사 호 에이스. 전차 우선 사격 켜주고 티거에게 모든 전력을 쏟아낸 적 병력에 달려가 그대로 퇴각 저지. 방금 전 코너에서 살아 돌아가던 헬캣까지 모조리 잡아주며 미국 기갑 괴멸. 어떻게든 동률로 만들기 위해 라이플맨 양말 목탄으로 엠파 내주고 정비 완료된 셔먼 베테랑 득달같이 달려와보지만 하지만 어림없지 사 호 연막 사출. 은신팍 순식간에 제거치하고 사 호 지원하여 셔먼 베테랑 주님 곁으로 보내주는데 성공합니다. 이와 같은 현실이 믿기지 않는지 신병 셔먼까지 빅포에 몰아넣어보지만 이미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빅토리 포인트. 그렇게 적의 빅토리 포인트를 영 점으로 만들며 승리. 빅포 상태 일 대 영. 엄청나게 격렬했던 전투. 계속되는 실수로 패배할 뻔하였으나 실수를 기회로 만드는 스킬 덕분에 끝까지 버틸 수 있었던 것 같군요. 시간이 아까워 소렌치지 않고 끝까지 하길 참 잘한 라운드입니다. 너희들도 참 고생이 많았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